차 맛이 좋습니다, 선생님. 그대는 누구신지.
저를 부르시지 않으셨습니까?
아니, 부른 적 없는데요?
불렀잖아요.
내가 언제 불렀어요?
어, 제가 아까 불렀었는데. 아, 왜 여기 왔어요?
가수 저 혼자 마시러 왔는데 왜 왔어요? 누구세요?
아, 진짜 불렀어요.
안 불렀어요.
아니, 가십시오.
강원 이공이사 붐업 프로젝트 반갑다 청소년 올림픽. 안녕하십니까, 반올림의 특급 요원 김대성입니다. 여러분, 강원 이공이사가 우리 강원도민들만의 축제일까요? 과연 그럴까요? 아닙니다. 강원 이공이사는요, 바로 전 세계인들의 축제죠. 그래서 제가 미래의 강원 이공이사를 보러 올 외국인 관광객들이 경기를 보고 둘러보면 좋을 만한 그런 관광 포인트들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관광이라는 게요, 혼자만 하면 좀 심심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초대 손님을 제가 모셨습니다. 자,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저는 강원 이공이사 청소년 서포터즈 멜라니 비아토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어딘지 혹시 아세요, 여기가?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우리 보물 백육십오 호 오죽헌이라는 곳입니다.
오, 오죽헌, 오죽헌.
오죽헌, 따라해보세요. 오죽헌. 네, 오죽헌. 네, 네.
자연이 너무 많으니까 과테말라처럼 생길 수도 있으니까 과테말라인들도 좋아할 수도 있어요.
네. 네네네. 네네네네. 그렇죠. 이 외국인 관광객들이 만약에 오죽헌을 오게 된다면 되게 좋아하지 않을까요?
네, 네. 저는 추천합니다.
네, 그래서, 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여기 온 거거든요.
네.
오늘 또 오죽헌에서 그냥 오죽헌만 들러보는 것이 아니라 한국의 전통 차 문화를 배워볼 거예요. 차 뭔지 아시죠?
신기하대.
이렇게 마시는 거.
어, 처음 봐요. <laughs> 네, 네.
아, 처음 차 마셔본 적 없어요? 차 안 드세요?
어, 과테말라인들은 커피를 마시죠.
아, 그럼 우리 전통 차 문화를 한번 배워볼, 너무 잘 됐네요.
네.
사실 제대로 한번 갖춰 입고 가려고 하거든요.
오,
오늘 제가 풀코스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어, 진짜요?
오늘 저만 믿고 따라와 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자.
가실까요?
네.
네, 가시죠. 이쪽으로 가시죠.
아, 네.
네네, 가시죠. 가시죠.
가자. <laughs> 와, 한복이 너무 예뻐요, 나.
어때요? 한복 너무 예쁘죠? 그쵸? 한복이 이게 알록달록하고 색감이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래서 외국인들도 너무 좋아하잖아요, 한복을.
그쵸, 그쵸. 많이 입어봐요.
그쵸? 많이 입어보고 선물로도 사가고 그렇게 하잖아요.
그쵸?
오늘 제가 멜라니 씨한테 어울리는 것을 제가 좀 추천해 드릴게요.
네.
조금 타이트할 수도 있는데 조금 스판 재질인가 이게? 이거 어때요? 이렇게 더 해주시고 됐어. <laughs> 이런 거를 좀 해주시면은 아주 좋아요.
알려주세요.
어때요? 지금 어때요?
아, 제가, 제가 알아서 꾸릴게요.
어? 어때요? 아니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이런 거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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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너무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알아서 끓일게요.
네. 알아서 고르시겠어요?
네네네. 네.
<laughs> 멜라니 맞아요?
<laughs> 네, 맞아요.
멜라니? 우와, 뭐야?
<laughs> 그쵸.
다른 사람이 됐어요.
저 이제 한복 입으니까 너무 예쁘죠.
어, 너무 잘 어울리네.
<laughs> 네.
오. 같이 입고 전통 차문화를 한번 체험하러 가볼까요?
네, 갑시다.
가시죠. 따라오너라.
네.
아, 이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 비도 이렇게 보슬보슬 오고 비와 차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선생님, 소개를 좀 해도 될까요? 네.
네. <laughs> 저는 율곡평생교육원 사임당 인성예절 다도대학 강사 유재경입니다.
아, 네, 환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또 귀한 시간 내주셔가지고.
반갑습니다.
근데 이런 거를 문화를 처음에 이제 우리 외국인 관광객들이 보면 되게 신기하겠어요. 왜냐하면 우리 멜라니 같은 경우에도 과테말라에서 왔거든요.
아, 네.
이렇게 오면은 커피만 마시는 그런 문화가 있기 때문에 되게 어떤가요, 반응이?
그쵸.
어, 외국인 분들도 차 체험을 많이 오시는데 엄청 좋아하세요.
네.
지금 보시면 제가 세 번째 잔에 따르고 있죠. 먼저 따라서 차, 차가 색이랑 이제 우러났는지 한번 보는 거예요, 먼저.
아, 먼저 확인하시는 거구나.
네.
자기 본인 자, 잔에다가, 아, 다 깊은 뭐, 다 이유가 있네요, 다.
네. 네. 드시죠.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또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자, 한잔 드시지요.
밑으로 해서 끝쪽에 받칩니다.
네.
네. 그리고 오른손으로 감싸신 다음, 네.
네.
그리고 엄지손을 살짝 옆으로 해서 이렇게 드시면 돼요. 한 모금 드시고, 남자분들은 네, 이렇게.
네.
차를 드실 때는 고개를 숙이지 마시고 잔만 왔다 갔다 한 상태로
<laughs> 내 오늘 기분이 좋구나, 야. <laughs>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하라리가 난데.
죄송합니다.
아니, 오늘 이렇게 다도 체험을 해봤는데 멜라니 어땠어요?
아, 진짜 저는 너무 신기해요. 사실은 중남미에서 이런 나도 체험을 할 수 없잖아요.
그렇지.
진짜 처음으로 이런 것을 보니, 보고 약간 다 의미가 있으니까 제가 너무 좋습니다.
음,
진짜 한국의 역사는 하나 중인 나도 체험이라고 생각해요.
차 너무 맛있었습니다.
네. 네.
순서가 잘못됐어요, 지금.
네.
저희 지금 공복 상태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laughs> 어떡하죠?
<laughs> 저희 밥을, 아니, 근데 녹차를 마시니까 식욕이 확 돋는 게 갑자기 배고파졌어요. 멜라니 안 그래요?
어, 저도 배고파요.
어, 그럼 어떡하지?
어떡하죠? 아, 맞다. 나는 강릉에서 사는 그 서포터즈 친구 멘토가 있어요.
아, 아, 거기 맛집을 잘 알고 있어요, 혹시?
한번 전화해볼래요? 네, 맛집에 잘 알고 있는 거.
전화 한번 해봐. 빨리, 빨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선생님 같이 하시겠어요? 선생님 같이, 같이 가시죠, 선생님. 괜찮아요? 그럼 <laughs> 우리 같이 해요.
같이 가요. 아유, 그러면 우리 같이 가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감사합니다.
오. 야, 여기 딱 들어왔는데 딱 맛집 포스가 확 느껴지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저는 강원 이공이사 서포터즈로 활동하고 있는 이도경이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 그럼 아까 얘기한 친구가, 아, 강릉 분이세요?
네.
아, 네. 저 고향이 강릉이에요.
아, 그래서 맛집을 잘 아는구나.
네네네네.
아, 그래가지고 여기를 또 초대했고.
네, 맞아요.
근데 강릉에 오면은 이 초당 순두부를 먹게 되는 이유가 있을까요?
아, 네. 그 홍길동전의 저자인 허균의 아버지인 허엽, 그 허엽분이 어, 초당 순두부라는 걸 만들었어요.
음.
그래서 허엽분의 호호인 초당을 따서 지금까지도 초당 순두부라고 불리우고 있어요.
아, 오, 순두부, 두부두부, 순두부, 초당
와.
맛있겠다.
순두부가 나왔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네. 야, 뽀해가지고 일단 빛깔부터, 아, 너무 맛있겠어요, 진짜.
그니까요.
음.
흰색을 먹어.
어때요, 지금 첫 인상이, 멜라니는?
어, <laughs> 좀 어색하게 <laughs> 생기는데, 네, 약간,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죠.
당황했어요, 약간?
네.
당황스러워, 비주얼이?
<laughs> 그래서 좀 가르쳐 주세요.
어.
어떻게 먹는지.
아,
뭐 같아요, 지금 봤을 때는 그냥?
어, 약간, 잘 모르겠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간장을 넣기 전에 일단 요 그대로의 맛을 느끼는 게 또 좋지 않나요, 또?
음, 맞아요, 맞아요.
맞죠?
음,
그리고 또 입맛이 맞으면 안 넣어 드셔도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럼 멜라니가, 멜라니 씨가 한번 먹어보세요, 한번.
어, 오케이.
음, 맛있긴 한데 좀 간장이 넣는 것을 뭐 답인 것 같아요.
음,
간장이 좀 넣는 걸 될, 간이 좀 돼야 될 것 같다고?
네. 네.
어, 진짜 너무 맛있네.
자.
짤?
음.
아, 이제 괜찮아.
이게, <laughs> 이게, 이게 더 맛있어요.
어, 조금, 아, 조금 약간 들어가야 되는구나.
네.
약간 양념이.
음, 다행이다.
네. 외국인들은 이런 팁? 약간 간장을 넣으면 더 맛있을 수도 있어.
아,
음,
이런, 이런 것을 알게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을 것 같고.
네.
뭐, 과테말라에 있는 뭐 친구들 데리고 올 건가요?
어, 그쵸. 여기로 바로 고.
여기로 바로?
<laughs> 네.
그럼 과테말라어로 저 이쪽으로 와주세요. 이렇게 한번 해줄 수 있을까요?
Amigos de Guatemala, vengan a este lugar, está muy delicioso. 나는 추천해요. <laughs> Melanie approves.
<laughs>
어,
<laughs>
자, 그러면 우리 먹어볼까요?
I just wonder
네.
네네네.
네.
잘 먹겠습니다.
if you like I can show you my love here
잘 먹겠습니다.
아, 이 맛 진짜 오랜만에 느껴봐요, 진짜.
Don't be shy again.
진짜 맛있네.
Oh, my darling, you're right.
반찬도 진짜 맛있다.
Truly, I have sweet tonight, 'cause I wanted to stay overnight.
대표님 진짜 맛있네요. 네, 진짜 맛있네요.
Don't be coy again.
자, 여기가 오늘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했던 특별한 카페입니다.
음,
좋은,
어때요, 느낌이?
너무 예쁘다, 진짜.
맞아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분위기 되게 좋다.
다 같이 콧구멍을 열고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하... 어때, 과테말라 향이 좀 느껴지나요?
네, 커피 냄새. 나는 내 집 냄새.
<laughs> 아, 집 냄새가 느껴져요?
<laughs> 네, I am home.
어, 울지 마요. 또 이 집 냄새가.
<laughs> I miss home. <laughs> 보고 싶다.
<laughs> 너무 괜찮죠? 냄새 맡으니까 아, 향이 너무 좋네. 커피 향이.
분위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음.
이 층에 여기는 또 커피 박물관이 있어요.
아,
아,
궁금하지 않아요?
네.
네.
보고 싶지 않아요?
네.
네.
원해요?
네.
네. 어이, 빨리 가요.
가시죠. <laughs>
<laughs>
I love coffee. I love tea. I love the Java Jive and it loves me. Coffee and tea and the
그라인더가 이제 커피를 막 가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 정확한 발음은요?
Java and me. A cup, a cup, a
Grinder.
그라인더.
cup, a cup,
그라인더의 정확한 발음은?
Grinder. <laughs>
<laughs> 강원도 발음은요?
그라인더.
Yellow beans, I said green bean, cabbage and greens.
그라인더죠.
I'm not keen about a bean unless it is a chili
그다음에 입에 한 모금 물고요.
네.
coffee bean.
바로 넘기지 말고 조금 있다가 삼켜보세요.
음, 이정재 스타일로 해도 괜찮을까요?
Love coffee, I love tea.
괜찮아요.
I love the Java Jive and it
이게 왜 이정재?
어, 왜 그래?
the Java
죄송해요.
이 사람 커피는 아무도 안 먹겠다.
<laughs> 죄송해요.
a cup, a cup.
아, 다른 영화를 보고 착각을 했네. 아무튼 네.
Blow me this love from that wonderful mug, and
맛이 어때요?
처음에는 쓴데.
어땠어요, 오늘?
아, 저는 강릉에서 살았어서 자주 와서 뭔가 그냥 제가 오히려 소개하고 말하는 부분이 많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다 같이 오니까 배우는 것도 많고 또 제가 몰랐던 강릉의 숨은 곳들이 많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처음으로 해보니까 너무 좋고 약간 강원이랑 강릉의 새로운 표면
음,
네.
찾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되게 좋고 다른 저처럼 다른 외국인들도 여기서 많이 놀러 왔으면 좋겠어요.
아, 네.
되게 재밌어요.
그렇습니다. 우리 또 이천이십사 년에 오시는 외국인 관광객들도 오늘 소개해드린 세 군데 모두 한번 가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네, 좋습니다. 그럼 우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다 같이 강원 이공이사 화이팅!
강원 이공이사 파이팅!